그땐 참 무서웠어요. 아버지 발소리만 들려도 숨이 죽었으니까요. 집안에 계신 날은 분위기가 달랐어요. 대문 열리는 소리만 나도 TV 소리를 줄이고 앉은 자세를 고쳐 앉았어요. 저녁 식사 시간이 다가오면 숟가락부터 가지런히 놓고 말수가 줄었어요. 밥 먹을 땐 말하는 거 아니라며 꾸중 들은 게 익숙했어요. 국그릇을 넘기다가 소리라도 나면 눈치를 받고 동생이 물이라도 흘리면 그날 저녁은 긴장이 돌았죠. 아버지는 조용하셨지만 무게가 있었어요. 말보다 더 강한 말없음이 있었어요. 어릴 땐 그게 무조건적인 권위라고 생각했어요. 왜 저렇게 화를 내실까? 왜 우릴 다그치기만 할까? 친구네 아버지처럼 웃고 장난치는 모습은 왜 한 번도 없을까? 다른 집은 함께 놀러도 다니고 사진도 찍는다던데 우리 아버지는 왜 늘 무표정이실까? 괜히 잘못한 것도 아닌데 혼나고 나면 억울하면서도 겁이 났어요. 그땐 사랑이란 말보다 조심이 먼저였고 존경보다 두려움이 먼저였어요. 그런데 이상하죠. 그 무서웠던 기억이 요즘은 자꾸 떠올라요. 문득문득 그 목소리가 그리워요. 밥 먹었냐? 하고 툭 던지던 말투. 괜찮다. 는 말은 못했지만 손끝으로 슬쩍 안아주던 마음. 시험 성적표를 숨기고 있다가 들켰던 날, 혼나고 울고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았는데 한참 뒤 내 방문 앞에 조용히 놓여있던 귤 한 봉지. 그게 아버지 방식이었단 걸 그때는 몰랐어요. 어느 날은 중학교 졸업식 날이었어요. 엄마만 오셨고 아버지는 일 때문에 못 오신다고 했죠. 사진도 못 찍고 그냥 집에 돌아왔어요. 그런데 그날 밤 퇴근하고 들어오신 아버지가 식탁 위에 작은 상자 하나를 올려두셨어요. 졸업 축하한다. 라는 말도 없이 그냥 꺼내봐라 하셨죠. 안에는 손목시계 하나가 들어있었어요. 그게 그렇게 울컥할 줄은 몰랐어요. 시계보다 말보다 그 무뚝뚝한 마음이 그렇게 깊은 줄은 그날 처음 알았어요. 아버지는 늘 앞에 계셨지만 정작 마음은 늘 뒷모습만 봤던 것 같아요. 말수도 없고 표현도 없던 분이셨지만 그분의 하루는 우리를 위한 시간이었어요. 새벽같이 일어나 일터에 나가시고 밤 늦게 들어와서는 아무 말 없이 식탁 앞에 앉으셨어요. 피곤하단 말도 안 하시고 아프다는 말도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는 몰랐어요. 아버지도 지칠 수 있다는 걸, 그 무게를 혼자 감당하고 있었다는 걸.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. 어느새 저도 누군가의 부모가 되었고 사회에선 누군가의 상사이자 동료로 살아가고 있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그 시절 아버지의 말투, 걸음걸이, 뒷모습이 자꾸 떠올라요. 나도 아버지처럼 무거운 말투가 되어가고 있고 나도 표현보다 참고 넘기는 걸 익히게 되었어요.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아직도 모르겠지만 단 한 가지는 확실히 알겠어요. 아버지는 사랑을 말로 하지 않는 분이었지만 누구보다 깊게 품는 분이셨다는 걸요. 그날 마지막 병원에서 아버지를 뵈었을 때도 그랬어요. 침대에 누워 계셨지만 끝까지 표정은 변하지 않으셨어요. 아버지, 저 왔어요. 라고 말했는데 눈을 살짝 감으셨죠. 아무 말 없으셨지만 그게 기다렸다는 표현이란 걸 그제야 느꼈어요. 떠나시기 전날 밤 병실 불빛 아래서 아버지 손을 잡았는데 그 손이 그렇게 마르고도 따뜻했어요. 아버지의 손은 늘 거칠고 단단했는데 그날은 어쩐지 조금 다르게 느껴졌어요. 다정하다는 말보다 조용하다는 말이 어울리는 마지막 밤이었어요. 지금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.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아버지에게 꼭 안겨보고 싶다고, 괜찮다고, 이제는 당신 마음 알 것 같다고 말해드리고 싶다고. 그때는 왜 그 말 한마디를 못했는지 모르겠어요. 사랑해요라는 말을 왜 그토록 어려워했을까? 혹시 내가 먼저 했다면 아버지는 어떻게 반응하셨을까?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셨을까? 아니면 쓸데없는 소리 말고 밥이나 먹자 하셨을까? 어쩌면 둘 다였을 것 같아요. 그게 아버지였으니까요. 요즘은 그 목소리가 참 그리워요. 툭툭 무심하게 던지던 말들, 그 안에 다 들어있었던 마음. 아버지는 늘 무거운 사람이었어요. 말보다 행동으로, 얼굴보다 등으로 사랑을 보여주신 분. 그래서 오히려 더 깊이 박힌 분. 세상이 달라지고 사람들 관계도 달라지고 표현의 시대라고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그 조용한 사랑이 더 크게 느껴져요. 그건 사라지지 않아요. 등 뒤에서 묵묵히 버텨주는 사랑, 말 없는 지지. 그게 바로 아버지였다는 걸 이젠 분명히 알 것 같아요.